우리 게임이나 할래요?
네. 게임이요?
네.
예, 좋죠. 무슨 게임?
가위, 바위, 뽕! <laughs> 제가 졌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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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가위바위보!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아, 좀 잘해 좀 해봐요.
죄송합니다.
아,
이게 뭐예요?
아, 완전히 가위바위보 선수인데.
아, 잘 좀 해봐요 좀.
아, 잘해볼 거 뭐 있어요? 지금 남은 게. 아우. 이거 하나 남았네요. 이거 걸고 이거 걸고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파이팅!
좋다. 도전!
도전!
도전! 도전! 도전! 도전! 하나, 둘, 셋, 파이팅! 가위바위보!
간지러워. 온몸이 간지러워 죽겠네. 명훈아! 명훈아! 아따, 이 자식은 꼭 필요할 데 없어. 아이고. 손이 안 나. 이것이 어쩌면 좋아, 이것이.
응? 이것이 똑같구만.
얼마나 시원하고, 얼마나 시원하고.
은능 일로 와.
살살 해야 돼요.
이것이 지금 뭔 소리요? 대낮에 이게 뭔 소리야 이것이? 응?
살살은 하려면 지대로 해야지. 은능아.
깐네. 빨리 해요. 불안해 죽겠시오.
움직이지 말라니까. 움직이면 제대로 안 돼야.
지금 뭐 하세요?
가장 중요할 때구만.
중요할 때 중요할 때. 아저씨 근데 뭐 재미난 거 있어요?
그럼 지금 가장 재밌을 때지. 딱 붙어가지고 역사가 딱 이루어지는데 여기서 많이 번다 많이 번놈이 내 사장에 들리시겠니? 이놈 새끼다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야 이놈 새끼 꽃에 물 줬냐 이놈 새끼들아. 어? 여기 꽃에 물 줘야지 이놈 새끼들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아이고 그러고 보니까 흔든 거 까먹었네.
아이씨.
이번 판은 내가 멍따이 쓸고까지만 할게요.
아유 그럼 밤새요. 아이고 그냥 아이고 누가 이기나 봐요 그럼.
엄마 아빠 학교 다녀왔습니다.
아유.
아니 근데 밖에 왜 이렇게 시끄럽냐?
아니 주인 아저씨가 우리 방 밖에서 막 이러고 엿듣더니 우리 보더니 막 도망갔다. 응.
원래래? 어 참. 아니 왜 너무 부부하는 얘기를 엿듣는디야? 웃겨 죽겠네 참말로.
아이 저 뭐 혼자 심심했던 모양이지 뭐.
아이고 호래비 짓은 혼자서 다 하고 앉았네 참나. 웃겨 죽겠어. 아이고 참.
아이 저기 애들 앞에서 그런 소리 하지 말어. 저기 그 사람 보니까 저기 돈 없고 가난할 때 그 마누라 도망갔다 그러더만. 알고 보면 불쌍한 사람이요.
아이고 아이고 뭐가 불쌍해 뭐가. 아이고 참.
아이고 저기 남자 혼자서 애 데리고 살아봐 불쌍한겨. 응, 그래요 그래요. 그 처제 두고 작년에 혼자 됐잖여. 응. 그럼 둘이 만나게 해주면 되겠구먼.
미쳤시오? 어이구 아니 아무리 돈이 많아도 저런 싸가지한테 누굴 소개시켜줘요? 그리고 우리 동생이 어떤 앤디요? 걔가 그래도 이 충주바닥에서 무말랭이 아가씨 성거정했던 애요. 왜 이리요? 참.
우와, 이모 됐다 예쁘겠다.
말해 못이요. 야 정말 그 아침녁만 되면 말이요. 총각들이 네 이모 보겠다고 줄을 쫙 서는데 쫙 역전 압구정 줄을 섰었다. 아주 그냥 솔직히 충주바닥에서 네 이모하고 엄니 모르면 간첩이었어. <laughs> 그럼 아이고 시상에 젊은 총각들이 엄니한테 그냥 뻑뻑 넘어갔어.
엄마도?
다 넘어갔다. 한 방에 넘어갔어. 주먹이 어떻게나 센지.
아유,
주먹만 세냐? 이 족발도 센겨. 아이 저기 얼마나 외로우면은 저기 우리 고수업 치는 것까지 다 엿듣겠어. 어? 저기 이번 참에 한번 둘이 만나게 해주자고. 그 잘 되면 또 우리 저기 밀린 방세도 안 받을지 모르잖아. 그리고 방값도 공짜로 줄지 모르고.
그래도
뭘 그려도요. 그냥 혼자 된 사람끼리 좋은 게 좋은 거 아니요.
엄마 아빠 돈 때문에 이모를 주인 아저씨한테 시집 보내려는 거예요.
아유 놀래라.
정말 너무해요. 나 더 이상 엄마 아빠랑 같이 못 살게.
야마 야마.
나 갈래요.
너 뭐하는 거야 이놈아?
저 갈래요.
너 어디 갈라 그래야?
저 장가 갈래요. 장가. 장가 가야 돼.
장가 가려고?
이꼴 안 볼려면 장가 가야 돼.
갈 때 가더라도 뒤지게 맞고 가라 이놈아.
예. 달수가 달수가 도와줘.
어차피 혼자 사는 인생이야.
명훈 아버지 계세요? 명훈 아버지 안 계신가? 명훈 아버지 계세요? 저 명훈 아버지 계세요?
명훈아! 꽃에 물 줬냐? 아, 나 진짜.
아이 저 못 봤시오 저.
뭐야? 어? 뭔 일이에요? 밀린 반값이라도 갖고 왔어?
아이 저 그것이 아니고요.
어이.
저 사실 지한테 여동생이 있는데 만나 보실래요?
일 없어, 일 없어.
저랑 안 닮았는데. 응? 갸가요. 지 충주에서 무말랭이 아가씨 성고정 했다네요. 이뻐요.
이뻐?
예. 갸가 솔직히.
혜근이 형 이겨라. 혜근이 형 이겨라.
아, 못 넘겼어.
안돼, 안돼. 아, 나는 몰라, 나는 모른다.
누구야?
나는 너 가다 모른다.
둘째 너요?
나 아니야.
큰 놈 너지.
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막내 너야 이놈아?
나도 아니야.
야, 하나는 공부하고 이놈 이것들이 그냥 아무래도 뒤진다 너네들 그냥.
계셔요.
정말 이것.
우와, 이쁘다.
너희들 다치면 어쩌려고 그렇게 심하게 노니? 누구신지요?
혹시 여기가 지선원도네?
제대로 찾으셨습니다. 여보, 손님 오셨어.
자, 오늘 저녁은 나물 반찬이요.
혹시 지선 언니?
응?
맞네, 맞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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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누군데 그래요?
언니.
어?
언니, 나야 나. 옥분이.
오픈이? 아, 그 싸가지. 오픈이 그래. 아니 근데 여기 뭔 일이래?
사실은 말이야.
아이고, 옷이 이렇게 먼지가 나. 엄마? 누구요?
그럼 언니, 그날 봐.
응? 아, 그래.
형부, 갈게요. 안녕, 얘들아.
안녕.
아니 그 대문은 여기다 뒤다.
언니.
안녕.
안녕. 안 돼. 가지 마.
형부? 그럼 혹시 저 여자가 헬숙이 언니 여동생? 오, 쭉쭉빵빵 거짓말 안 했네. 아이고.
아유, 죽겠네 아주. 아, 근데 누구랴?
왜 이렇게 좋아해요? 아유 참. 아이 나랑 가발 공장 같이 다닌 여공인데요. 아, 나 참 웃겨 죽겠네. 6년 동안 연락 한 번 없더니 지 결혼한다고 청첩장 갖다 주러 왔어요. 어? 야가 이렇게 싸가지요, 이렇게 싸가지. 어이구 지지마.
아이, 싸가지 못이야.
어휴 참말.
얼굴만 이쁘면 그만이겨.
아빠, 여자 이쁜 건 다 한때야.
그래요, 네 말이 맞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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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달려라 달려 로봇이야 날아 날아 태권브이.
아유, 오늘따라 왜 이렇게 풀이 돼지. 아유, 저걸 왜 또 치워. 아유 허리야, 아이고.
달려라 달려 로봇이야 날아 날아 태권브이 정의로 뭉친 주먹 로봇 태권.
아이고 참나. 별걸 또 다 주워 주고 가네. 아이고 참. 아유 편하긴 편하네. <laughs> 참나, 아이고 참. 아유, 얘들아 수건 어딨냐? 어? 수건!
달려라 달려 로봇이야 날아 날아 태권브이 정의로 뭉친 주먹 로봇 태권.
응? 아이고 참나. 이게 뭔 일이래? 아유,
응, 그래.
나와시오? 예.
저기 오늘 저기 선보는 날 아니여?
왜 아니래요? <laughs>
저기 괜히 저 분위기 깨고 초치지 말고 자리고 와.
초를 치긴요. 요새 명훈이 아버지가 나한테 얼마나 잘하는데.
그러기도 할겨.
<laughs> 예.
아유, 그 덕에 우리 또 좀 좋아질겨.
계셔요? 원래? 아유, 계셨네. 형부, 나요, 나.
누구시오?
누구셔?
언니, 나 언니 동생 성금이. <laughs>
응? 아, 잠깐. 성금이? 아, 잠깐만요. 원래 많이 있어, 저기.
아이고.
아니 근데 성금아, 너 무슨 막 몸푼애 마냥 이것이 무엇이냐? 아주 뭐야 이것이 왜 있다고요?
아이, 내가 혼자 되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좀 먹었더니 좀 쪘네. <laughs>
이런 좀 찌개는 베이킹 파우더를 들이부은 것 같다 이 지집아야.
아니 저 무슨 폭탄 맞은 것 같아.
아주 배를 버렸네 야가. 아니 어쩌다 이렇게 됐냐 너. 아니 그리고 너 약속 장소 가 있어야지 여기 뭐 들어왔어?
아니, 언니가 나 못 알아볼까봐 그래서 같이 가려고 왔지.
정말 못 알아는 먹었다.
엄마! 엄마! 아, 안 돼, 안 돼. 엄마!
어?
지금 이모 선 보는 데 가는 거야?
어.
아, 나 장가 보내줘. 나 장가 갈래.
네가 혹시 달근이?
장가. 아, 장가 보내줘. 나 장가 갈래.
아유, 우리 달근이 많이 컸네. 우리 달근이 어렸을 때 이모랑 꼭 장가 가야지 이래놓고 징징 거렸잖여. 이제 이모한테 장가 오면 쓰겄네. 장가 와라.
누구신지 저는 독신주의자입니다. 평생 부모님 모시고 혼자 살 거예요. 평생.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반성없니? 가시지요. 예, 지는 준비가 다 됐은 게 가시지요.
저 안 가도 되실 것 같은데요.
몰라? 뭐야? 지금 뭐시야? 그러면 오늘 선발한 거 취소됐어?
아, 그것이 아니고요. 동생이 여기 와버렸네요.
왔어?
예.
어디? 어디? 안 보이는디?
아, 예. 예. 야가 지 동생이구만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소개받기로 한 성금이에요.
달숙이 무말랭이 아가씨라면서?
예?
네, 맞습니다. 70 무말랭이 아가씨 성금입니다.
달숙이 없니? 어디가 무말랭이요?
아이, 무는 무인디 무말랭이가 아니라 통무요.
쳐다보지 마요. 무서워? 내 팔자에 뭔 여자야, 여자는.
저기 미안하게 되시오. 우리 저기 처제가요? 몸은 저렇게 저 모양이라도 맘씨 하나는 기똥차게 착해요.
그래요, 착해요. 그 얼굴에 착해야 돼요. 근데 몸이 안 착해. 뭐? 무말랭이 아가씨? 마른 데가 어디 있어? 어? 귀때기에 살이 그냥 토실토실 올랐더만.
그래서 저기 저도 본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아니 그렇게 그냥 판 뻥튀기 마냥 부풀었을 줄 몰랐시오.
됐어. 달숙이엄니랑 나 가지고 노니까 재밌었겠지. 그래요? 나 갖고 놀아, 놀아 마음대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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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하시오. 그만 드시오. 왜 그래요?
됐어, 됐어. 돈만 많으면 못할 것이요. 이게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니요. 내가
이게 천에 죽일 놈이네.
어쩐 놈이야, 이씨. 이런 꽃에 물 줬어?
아까 줘버렸어요.
응.
예. 아유 저기 그니까요. 좀만 지들을 봐요. 이제 저기 좋은 사람 생길게요.
나는 봉원대밖에 없어. 봉원이 형밖에 없어.
이? 형이요?
사실 내가 봉원이 형보다도 2살이 어려. 내가 앞으로 봉원이 형이라고 해도 돼?
그러면요. 그래요요.
말 낮춰, 형님. 형.
그럴까?
아이고, 형.
아이 그래요 동상. 한석이 동상.
형.
아이 우리 처제 땜시 얼마나 맴이 아팠겠어. 어.
아이고, 형.
아이고 우리 동상 그래요 그래요.
아이고, 형.
아이고 어디 갔다 왔는가 동상. 한석이 동상. 아이고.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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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겠네. 아이고 터지겠어 터지겠어. 아이고 아버지가 나와서 비켜 이놈아. 아니, 비키라 이놈아. 아버지. 아, 아버지 나와서 비켜.
아버지 안 돼. 난 진짜 급하단 말이야.
얼른 뒤로 안 가 이놈아.
아우 냄새.
왜? 조카 잘 잤는가?
웬 조카? 아저씨 누구세요?
어따 시원한 게.
이!
어이, 시원해.
아이고 한석이 동상 잘 잤어. 잘 잤어 동상.
뭐야 이것이 지금 손 안 치워?
아, 한석이 동상 왜 그래? 조카 나요.
뭔 소리예요? 아저씨 똥 또 골랐어요?
예.
아니 저기 한석이 동상 어저께 기억 안 나? 어? 기억 안 나?
기억나지? 그 통마가씨, 그 통마가씨만 생각하면 이가 갈린단 게.
아니 술이 확 깨가지고 그런가 본데. 그래 술 조금 냄새 맡으면 생각이 쫙 날게요. 예, 잠깐. 예, 그래요. 예, 예. 이거 한 잔 먹고 냄새 맡아봐. 생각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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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난다, 생각난다, 생각난다.
생각난다, 생각난다, 생각난다. 그 통마가씨 잊을라 했는데 갑자기 우라통이 확 치밀어 오르는구만. 응, 응. 너희들 가지고 오늘 요 똥간 사용 금지야. 부자.
아, 안 돼. 아, 배 아파. 아, 나 죽어.
이놈의 자식들이 아니야.
아, 안 돼.
그래 그래.
하여간에 남자들 술 처먹고 가는 얘기는 절대 믿으면 안 돼. 아이고 죽겠네.
창가에 속삭이는 별빛같이.